국내 미분양 주택이 8만 가구에 육박하면서 건설사들의 자금 압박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무순위 청약 거주지 요건이 폐지되는 등 청약 규제가 완화되는데 얼어붙은 분양 시장을 녹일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정원우 기자입니다.
지난 1월 말 전국 미분양 주택은 7만 5천 가구를 넘었습니다. 한 달 새 또 7천 가구 넘게 늘어 10년 2개월 만에 최고 수준으로 불어났습니다. 지난해 1월 말과 비교하면 1년 사이 5만 가구 넘게 폭증한 겁니다. 악성 미분양으로 꼽히는 준공 후 미분양은 7,546가구로 전달보다 28가구 증가했습니다. 분양이 되지 않으면 건설사들은 공사비를 마련하기 어렵습니다. 미분양 물량의 84%가 몰린 지방에서 건설사들의 연쇄 도산 우려가 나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선호도가 있는 곳은 미분양이 해소돼 나가고 있다. 악성 미분양도 이번 달 늘어난 것이 두 자리에 불과하다며 과도한 우려를 경계했습니다. 또 건설업계 미분양 주택 매입 요구에도 거리가 멀어도 한참 먼 상황이라며 자구 노력을 재차 주문했습니다. 다만 정부는 서둘러 청약제도 손질에 나섰습니다. 당장 이날부터 무순위 청약의 무주택, 거주지 요건이 폐지되면서 7만 5천 미분양 주택이 무순위 청약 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또 다음 달부터는 규제 지역 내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대거 완화되고 서울 중소형 평형 아파트의 추첨제가 본격 도입됩니다. 다분히 얼어붙은 부동산 시장을 녹여보겠다는 조치인데 시장이 얼마나 호응할지는 미지수입니다. 한국경제TV 정원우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위험 수위를 넘어선 미분양을 해소하기 위해 종합 선물세트 수준으로 규제를 풀어줬는데요. 건설사들도 이번 규제 완화에 촉각을 곤두세우는 분위기입니다. 이어서 방서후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네, 방 기자, 지금 건설사들이 다음 달부터 또 분양을 재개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3월 전국 아파트 분양 물량이 이제 한 약 2만 1,400가구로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한 74% 정도 급증했습니다.
네.
이제 계절적으로 좀 봄이 분양시장 성수기인 점을 감안해도 지금 굉장히 많은 편이죠.
예.
그리고 이제 정부가 좀 아무래도 미분양 증가세를 염두에 두고 또 청약 제도를 개선했을 뿐 아니라 또 주택 매수 심리에 영향을 주는 대출 관련 규제도 풀렸기 때문에 좀 이렇게 분양이 늘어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일단 그리고 이 청약 제도 손질 말고도 지금 이제 금리가 연 3%대로 낮으면서 또 총 부채 원리금 상한 비율은 적용받지 않는 특례 보금자리론이 나왔고 또 다음 달부터는 앞서 보신 것처럼 이제 다주택자도 서울을 비롯한 규제 지역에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전방위적으로 규제가 풀리면서 좀 위축된 매수 수요가 살아날 것이라 기대한 건설사들이 좀 이제 올해 초 하지 않았던 분양을 재개하기 시작한 거고요.
네.
한마디로 이제 마수거리 분양을 좀 3월로 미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미분양이 이렇게 많은 상황인데 모험이 아닐지 괜찮을까요?
일단 이 정부에서 집계한 미분양 통계가 기준이 한 달 전입니다. 그리고 이 통계 자체를 좀 각 지방자치단체에 신고된 그 미분양 물량을 좀 취합한 수치이기 때문에 규제 완화로 인한 시장 분위기를 실시간으로 반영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실제 시장 분위기가 어떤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일단 아직 수도권에 그치긴 하지만 좀 반응은 오고 있다는 게 현장의 설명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말 청약을 진행하고 초기 계약률이 이제 60%를 밑돌았던 단지들이 올 들어 무순위 청약과 이제 선착순 분양을 진행한 결과 뭐 남은 물량을 거의 완판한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심지어 이 단지들은 지금 무순위 청약 규제가 풀리기도 전에 물량이 소진된 겁니다.
음.
지금 대출 규제 완화만으로도 매수 심리를 어느 정도 자극했다는 소리가 되고요.
예.
일단 주택 거래량을 회복하는 것을 좀 판단하는 그런 지표도 지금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국토연구원 부동산 시장연구센터가 발표한 1월 부동산 시장 소비자 심리조사에 따르면요.
네.
지난달 전국 주택 매매시장 소비심리지수는 91.5를 기록하면서 지난해 12월 82.7보다 8.8%포인트 올랐습니다. 이 지수는 지금 부동산 중개업소와 일반 가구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해서요. 소비자의 어떤 행태 변화와 인지 수준을 0에서부터 200 사이의 숫자로 지수화한 건데요. 0에서부터 95를 이제 하강 국면이라고 보고 95에서 114까지는 보합 국면, 115에서 200까지는 이제 상승 국면으로 구분을 합니다.
네.
아까 이제 90대를 약간 올랐기 때문에 이제 여전히 하강 국면을 유지하고는 있지만 분명 이제 수치는 오르고 있고 중요한 거는 수도권뿐 아니라 비수도권, 이제 지방 같은 경우도 지금 90대를 넘어서면서 좀 이렇게 수치가 상승했고 따라서 주택시장 분위기 반전을 좀 점쳐볼 수 있다 이런 해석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음. 예, 그럼 다시 말하면 다음 달 분양시장 이제 흥행 여부가 건설사들한테는 올해 전체 실적을 좌우할 만큼 중요하다 이런 얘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건설사들이 아무래도 주택 사업을 하는 이상 이제 분양을 해야지 이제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무리 부동산 경기가 악화되더라도 이제 분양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일단 건설사별로 이제 지금 주택 사업 비중이 거의 뭐 한 70%에 달하는 그런 건설사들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분양은 해야 되고요. 이런 건설사들이 지금 청약 규제 완화를 염두에 두고 지금 분양을 미뤘고 이제 분양을 겨우 시작했는데 이게 잘 안 된다면 정말 좀 이제 올해 장사는 좀 망쳤다고 봐도
네.
예.
되겠죠. 특히 이제 이번 3월에는 좀 청약 규제 완화 효과를 판가름할 그런 중요한 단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선 이제 대표적으로 대단지인 올림픽 파크 포레온, 이게 바로 그 둔촌주공 재건축인데요.
네.
요게 이제 3월 무순위 청약을 하고요. 또 용산 국제빌딩 5구역을 재개발한 호반 서밋 에이디션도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규제 지역 중소형 아파트 추첨제 공급 수혜를 노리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아파트는 거의 뭐 가점이 높으면 당첨이 되는데 이제 이 제한이 없어진 거죠.
예.
이제 다만 아직 본격적인 회복 국면은 아까 보셨다시피 뭐 하강 국면, 그러니까 회복 국면은 아니기 때문에 건설사들이 새로운 주택 사업을 뭐 공격적으로 수주하기보다는 미리 확보해둔 사업장으로 좀 얼마나 잘 털어내느냐가 이제 올해 실적과 유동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네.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대형 건설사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거의 70% 정도 주택사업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부가 내놓는 규제에 기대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건설사들 별로 어느 정도 지금 대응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파악이 됩니까?
일단 건설사들 대부분이 좀 올해 분양 목표를 굉장히 줄인 상황입니다. 따라서 좀 절대적인 양을 뭐 이렇게 늘리기보다는 정말 이제 목표치를 내세운 만큼 얼마나 많이 달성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실제로 분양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죠.
예.
목표보다는. 그리고 분양을 하더라도 미분양 리스크가 적어야 합니다. 이제 미분양이 되면 정말 외상공사를 하는 셈이기 때문에 이제 미분양 리스크가 적은 곳에 이제 분양을 해야 되는데 종합하면 이제 입지적으로는 좀 매수 수요가 많은 수도권에서 그리고 사업 유형으로는 아무래도 일반 분양보다는 이제 조합원이라는 좀 수요가 버티고 있는 도시정비 사업으로 진행한 사업장을 기존에 많이 확보해둔 건설사가 유리하다는 설명입니다.
네.
증권가에서는 그런 조건들을 만족하는 건설사로 이제 GS건설을 뽑았습니다. 이 GS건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3월 수도권 분양 예정 물량 중에 이 GS건설이 공급하는 물량이 거의 뭐 한 4분의 1에 달하고요. 또 이제 건축 주택 수주잔고에서도 이제 도시정비 사업 비중이 59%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높습니다. 이어서 이제 DLENC가 한 36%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대우건설이 27%, 현대건설이 7% 순으로 이제 도시정비 사업장을 기존에 많이 확보해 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방서후 기자였습니다.